정치에 속지 않는 사람의 조건. 정치는 지나가지만 삶은 남는다. 아침마다 우리는 뉴스를 켠다. 커피보다 먼저 분노가 입에 들어오고 출근길 라디오에서는 누군가의 잘못이 크게 울린다. 하루를 시작하기도 전에 마음은 이미 지쳐있다. 이상하다. 정치는 우리의 삶을 더 낫게 만들기 위해 존재한다고 배웠는데 현실의 정치는 종종 사람의 마음부터 망가뜨린다. 정치는 늘 오른편을 고르라고 말한다. 그러나 정작 묻지 않는다. 당신은 오늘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사람들은 착각한다. 정치가 내 인생을 대신 살아줄 것이라고. 누군가의 정책 하나가 내 통장을 채워주고 내 외로움을 달래주고 내 가족의 갈등을 해결해줄 것이라고 기대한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다. 투표는 대신 해줄 수 있어도 새벽에 일어나 출근하는 발걸음은 아무도 대신 내딛어주지 않는다. 아이의 숙제를 봐주는 손, 병든 부모의 등을 두드리는 손, 실패 후 다시 일어나는 용기는 오직 개인의 몫이다. 정치는 파도와 같다. 높이 치솟을 때도 있고 금세 가라앉기도 한다. 문제는 많은 사람이 파도를 타기보다 파도에 휩쓸린다는 데 있다. 분노가 밀려오면 같이 소리치고 유행하는 구호가 나타나면 생각 없이 따라 외친다. 그렇게 우리는 점점 자기 생각을 잃는다. 대신 누군가가 준비해 놓은 감정의 스크립트를 읽으며 살아간다. 가장 위험한 순간은 내가 분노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누군가의 설계일 수 있다는 점을 잊는 때다. 사람을 조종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논리가 아니라 감정이다. 화가 난 사람은 계산하지 않는다. 따져보지 않는다. 속도가 빠른 대신 방향은 불분명하다. 그래서 분노는 정치의 연료가 된다. 연료가 많을수록 기계는 더 빨리 돌아간다. 그러나 그 기계가 어디로 가는지는 운전자가 결정한다. 문제는 우리는 종종 승객이면서도 운전대를 쥐고 있다고 착각한다는 것이다. 정치는 제도를 만들지만 삶은 태도를 만든다. 법은 바뀔 수 있지만 하루를 대하는 마음은 매일 새로 선택해야 한다. 아무리 좋은 정책이 있어도 책임을 남에게 미루는 사회는 무너진다. 반대로 제도가 허술해도 서로를 돌보는 공동체는 오래 버틴다. 결국 사회를 지탱하는 힘은 종이 위의 약속이 아니라 사람 사이의 신뢰다. 우리는 너무 자주 국가가 해줘야 한다라고 말한다. 물론 국가의 역할은 중요하다. 그러나 그 말 속에는 은근히 숨어있는 유혹이 있다. 내가 해야 할 몫까지 누군가에게 넘기고 싶은 마음이다. 내 삶의 방향키를 손에서 내려놓는 순간 편해 보일 수는 있지만 동시에 취약해진다. 방향을 잃은 사람은 언제든 다른 사람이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이다. 생각하는 시민은 불편하다. 뉴스를 그대로 믿지 않고 한쪽 말만 듣지 않으며 숫자 뒤의 의도를 살핀다.
그래서 피곤하다. 그러나 바로 그 불편함이 자유의 가격이다. 편안함을 택하면 대신 통제받고 질문을 택하면 대신 책임을 진다. 모든 이슈에 반응하지 않아도 된다. 모든 분노에 참여하지 않아도 된다. 삶에는 이미 충분히 감당해야 할 무게가 있다. 정치의 소음 속에서도 자기 삶의 리듬을 지키는 사람만이 흔들리지 않는다. 하루를 성실히 살아내는 힘은 광장에서 외치는 구호보다 조용하지만 훨씬 오래간다. 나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한다. 나라가 망하는 순간은 경제 지표가 떨어질 때가 아니라 사람들이 스스로 생각하기를 포기할 때라고. 그때부터 사회는 쉽게 나뉘고 쉽게 조종당하며 쉽게 증오한다. 그리고 가장 큰 피해자는 언제나 평범한 사람들이다. 정치는 지나간다. 정권도 유행하는 이념도 오늘의 분노도 언젠가는 역사책의 각주가 된다. 그러나 오늘 당신이 어떤 판단을 했는지는 내일의 삶으로 고스란히 돌아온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느 편이냐가 아니라 얼마나 깨어있느냐이다. 삶은 편 가르기가 아니라 방향 설정이다. 그리고 그 방향은 아무 정치인도 대신 정해주지 않는다. 당신은 지금 세상을 바꾸고 있다고 믿고 있는가? 아니면 누군가가 짜놓은 감정의 무대 위에서 가장 열심히 연기하고 있는가? 현 대한민국 정치는 생각하는 국민을 원하지 않고 생각 없이 반응하는 국민을 원한다.
이제윤 생각.